손흥민 이미 버렸다. 천이백억 원 월드클래스 윙어 빅딜. 토트넘 레비 회장 쏘니 대체자 찾았다. 호날두 제친 손흥민, 칠 년 연속 중국 매체 선정 아시아 최고 선수. 한국 축구대표팀의 캡틴 손흥민, 토트넘, 이 크리스티아누 호날두를 따돌리고 중국 스포츠 전문 매체로부터 칠 년 연속 아시아 최고의 축구 선수로 선정됐다. 토트넘 구단은 십칠 일 한국 시간 홈페이지를 통해 중국 스포츠 전문지 티탄저우바오, 영문명 타이탄 스포츠, 위 발표를 인용해 손흥민이 이천이십삼 아시안 골든 글로브 어워즈 수상자로 선정됐다 고 밝혔다. 이로써 손흥민은 이천십칠 년부터 칠 년 연속이자 통산 아홉 번째로 이 상을 받았다. 앞서 손흥민은 이천십사 년과 이천십오 년에도 수상했다. 아시안 골든 글로브 어워즈는 티탄저우바오가 프랑스 매체 프랑스 풋볼이 시상하는 발롱도르에서 착안해 이천십삼 년 제정했다. 아시아 축구연맹 에이에프씨 소속 국가나 팀에서 활약하는 선수를 대상으로 상을 준다. 손흥민이 수상하지 못한 이천십삼 년에는 혼다 게이스케, 이천십육 년에는 오카자키 신지, 이상 일본에게 상이 돌아갔다. 역대 최다 수상자인 손흥민은 투표에서 이십이 점 구 퍼센트의 지지를 받아 클린스만호 동료, 김민재, 바이에른 뮌헨 십구 점 오 퍼센트와 크리스티아누 호날두, 알나스르 십칠 점 영육 퍼센트를 제쳤다. 토트넘은 수상 소식을 전하면서 이천이십삼 년은 손흥민에게 잊을 수 없는 해가 됐다 라며 손흥민은 지난해 겨울 국제축구연맹 피파 월드컵에서 한국의 십육 강 진출을 이끌었고 아시아 선수로는 최초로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에서 개인 통산 백 호 골을 달성했다 고 설명했다. 티모 베르너가 스스로를 증명할 수 있을까? 이천이십삼에서 이십사 시즌 프리미어리그 겨울 이적 시장이 한창 진행되고 있다. 스무 개 클럽 가운데 가장 눈길을 끄는 클럽은 토트넘 홋스퍼다. 이천이십삼 아시아 축구연맹 아시안컵을 위해 떠난 손흥민을 대신해 과거 첼시에서 활약했던 베르너를 깜짝 영입했다. 런던에 돌아온 베르너는 먼저 이곳에 오게 되어 정말 기쁘다. 위대한 클럽에 합류했다. 토트넘과는 이미 몇 차례 맞붙어봤다. 이제 클럽 일원이 되어 기쁘고 정말 기대된다. 많은 요소가 나를 끌어당겼다. 먼저 엔제 포스테코글루 감독과 정말 좋은 대화를 나눴다. 클럽에 합류해야 한다는 느낌, 전술과 스타일, 원하는 플레이 방식 등을 바로 알려줬다. 나에게 완벽히 들어맞는다고 생각했다. 라고 소감을 밝혔다. 이어 이곳에서 최고가 되기를 바란다. 프리미어리그에서 나를 봤다면 내가 상대에게 위협이 될 수 있다는 걸 알 것이다.
토트넘은 항상 지켜봤던 클럽이다. 예전 클럽 첼시에 입단했을 당시 우승자가 되고 싶다고 말했고 유럽 축구연맹 챔피언스리그에서 우승했으니 그렇게 말해도 좋을 것 같다. 타이틀을 얻기 위해 이곳에 왔다. 나는 다가올 경기들을 정말 기대하고 있다. 라며 각오를 불태웠다. 빠르게 데뷔전까지 성사됐다. 지난 십오일에 열린 새벽 리그 이십일 라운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원정. 당시 토트넘은 베르너, 히샬리송, 브레넌 존슨 쓰리톱 카드를 꺼냈다. 잉글랜드 무대에 돌아온 베르너는 여전히 장단점이 뚜렷했다. 로드리고 벤탄쿠르 득점을 어시스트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정력 면에서 아쉬움이 남았다. 이날 베르너가 시도한 다섯 차례 슈팅은 모두 골문을 외면하거나 수비에 막혔다. 또 여섯 차례 시도했던 지상경합에서도 전부 밀렸다. 피지컬과 결정력 보완이 필요한 모습. 남은 시즌 과연 베르너는 토트넘과 잉글랜드 무대에서 기대에 부응할 수 있을까? 글로벌 매체 이에스피엔은 라이프치히의 씨 플러스, 토트넘의 B를 주고 베르너 거래를 평가했다. 매체는 토트넘은 백업 공격수가 필요하다. 하지만 첼시 시절 팔십구 경기 동안 스물세 골에 그쳤던 베르너에게 감명을 받은 이유는 알기 어렵다. 라며 물음표를 제기했다. 그러면서 임대 계약은 위험성이 낮으며 베르너는 포스테코글루 감독 시스템 아래 유용하게 활용될 수 있다. 유축구연맹 유로 이천이십사에 앞서 출전 시간이 절실한 베르너로서는 독일 대표팀에 합류하기 위한 좋은 움직임이다. 라고 덧붙였다. 이천이십삼 아시안컵 동안 손흥민 공백을 메워야 하는 중책을 짊어진 베르너. 토트넘은 이십칠일 오전 다섯 시 안방 토트넘 홋스퍼 스타디움에서 열릴 예정인 이천이십삼에서 이십사 시즌 잉글랜드 에프에이컵 사 라운드 삼십이 강에서 디펜딩 챔피언 맨체스터 시티와 맞대결을 벌인다. 이. 선 캡틴과 새로운 영혼의 파트너가 천군만마. 토트넘, 이번 시즌 이 위. 미친 발언인가? 토트넘 홋스퍼가 프리미어리그 이 위로 시즌을 마감한다? 토트넘은 이번 시즌 쾌조의 출발을 끊었다. 결과를 챙기고 순항하면서 긍정적인 분위기를 조성했다. 토트넘은 사령탑이 바뀌고 분위기 반전에 성공했다. 안토니오 콘테 체제에서 우승 경험을 팀에 심어줄 것으로 기대했고 초반은 나쁘지 않은 행보를 보였다. 하지만 점차 팀과 맞지 않은 전술로 승리를 챙기지 못하면서 질타를 받았다. 결국 결별했고 엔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을 선임했다. 토트넘은 우승 경험과 공격적인 축구를 구사하는 부분에 매료됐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젊은 선수들의 잠재력 극대화에 일가견이 있다는 긍정적인 평가를 받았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데스티니 우도지, 미키 반 더 벤, 파페사르 모두 이십 대 초반이다.
페드로 포로와 데얀 쿨루셉스키는 겨우 이십삼, 스물네 살이다. 젊고 경험이 풍부한 팀이다. 자랑스럽다. 며 만족감을 내비치기도 했다. 토트넘은 시즌 초반 무패 행진을 이어가면서 피엘 일 위를 질주하는 등 최고의 분위기를 만들었다. 토트넘은 지난 천구백육십 육십일 시즌 이후 피엘 우승이 없다. 당시 흐름과 비슷하기에 팬들은 혹시 모를 기대감을 품기도 했다. 하지만 토트넘은 첼시에 일에서 사로 무릎을 꿇은 후 연패에 빠졌고 오 경기 무승 행진으로 고개를 숙였다. 토트넘은 선두를 달렸지만 순위는 추락했고 현재는 오 위로 사 위권 재진입에 박차를 가하는 중이다. 토트넘의 기세가 다소 꺾인 상황이지만 전열을 가다듬고 이번 시즌 이 위로 리그를 마칠 것이라는 전망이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레전드 출신으로 해설가로 활동 중인 게리 네빌은 토트넘의 전망을 밝게 바라봤다. 네빌은 토트넘이 이번 시즌 이 위로 시즌을 마칠 것이라고 생각한다. 미친 발언인가? 라고 언급했다. 네빌이 토트넘이 이 위로 시즌을 마감할 것이라고 예상한 이유는 전력 복구다. 주축 선수들이 돌아오면 가능하다는 것이다. 손흥민과 토트넘 신입생 메디슨은 이번 시즌 찰떡 호흡으로 새로운 영혼의 파트너 탄생을 알렸는데 둘의 시너지로 잔여 시즌 탄력을 받을 수 있다. 네빌은 손흥민, 파페 사르, 이브 미수마가 돌아올 것이고 제임스 메디슨도 복귀했다. 며 아시안컵, 아프리카 네이션스컵 종료와 부상을 털어내고 주축 선수들이 합류하는 부분이 큰 힘이 될 것이라는 분석이다. 이어 토트넘은 아스톤 빌라, 리버풀, 아스널을 밀어낼 수 있는 위치에 있다고 생각한다. 할 수 있다. 터무니없는 말은 아니다. 고 뜻을 굽히지 않았다. 삼. 선 없어요? 선수 넘쳐요. 토트넘, 아팠던 스웨덴 에프더블유, 마저 복귀. 손흥민이 이천이십삼 아시아 축구연맹 아시안컵에 참가하는 대한민국 축구대표팀 차출로 빠진 가운데 토트넘 홋스퍼의 핵심 공격수 중 한 명인 데얀 쿨루세브스키가 곧바로 훈련에 복귀했다. 토트넘은 십팔 일 한국 시간 구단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를 통해 훈련을 재개한 선수단의 사진과 영상을 공개했다. 대부분 선수가 훈련에 합류한 가운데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전에 빠졌던 쿨루세브스키도 훈련에 복귀해 컨디션을 끌어올렸다. 실내 훈련에서 워밍업을 진행한 그는 훈련장에서 진행된 야외 훈련에서도 팀과 함께 훈련했다.
추운 날씨에 대부분의 선수가 넥워머를 착용한 가운데 쿨루세브스키도 이를 착용하고 임했다. 가벼운 러닝 세션을 진행한 뒤 조끼를 입고 좁은 공간에서 볼을 소유하는 포제션 세션이 진행됐다. 주황색 조끼를 입은 쿨루세브스키는 활발히 움직이며 적극적으로 훈련에 임했다. 앞서 쿨루세브스키는 지난 십오일 잉글랜드 맨체스터에 있는 올드 트래퍼드에서 열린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의 이천이십삼에서 이천이십사 시즌 프리미어리그 이십일 라운드 원정 경기에 출전하지 못했다. 안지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경기 전 스카이 스포츠를 통해 쿨루세브스키가 며칠간 아팠다. 우리는 팀과 함께했지만 불행히도 그는 매우 아팠고 그는 원정에서 빠져야 했다. 라고 밝혔다. 손흥민도 이천이십삼 아시아 축구연맹 카타르 아시안컵 차출로 인해 빠진 가운데 쿨루세브스키도 빠진 토트넘은 맨유를 상대로 사 삼의 삼 전형으로 맞섰다. 굴리엘모 비카리오가 골문을 지켰고 데스티니 우도기, 미키 판더펜, 크리스티안 로메로, 페드로 포로가 백사를 구성했다. 중원에서 올리버 스킵, 로드리고 벤탄쿠르, 피에르 에밀 호이비에르가 호흡을 맞췄으며 최전방 삼 톱의 티모 베르너, 히샤를리송, 브레넌 존슨이 이름을 올렸다. 경기 시작 삼 분 만에 라스무스 회이룬에게 선제 실점한 토트넘은 전반 십구 분 히샤를리송이 코너킥에서 헤더로 연결해 동점을 만들었다. 전반 막판 사십 분 마커스 래시퍼드에게 실점했던 토트넘은 후반 시작과 함께 로드리고 벤탄쿠르가 다시 동점을 만들면서 균형을 맞췄다. 토트넘은 슈팅 숫자 십육에서 구, 유효 슈팅 육에서 이로 맨유 상대 우위를 보이며 승리할 가능성도 있었지만 손흥민과 쿨루세브스키 등 결정력이 있는 선수들이 빠진 공백을 여실히 느끼며 이에서 이 무승부로 만족해야 했다. 지난 이천이십이 년 일월 임대로 토트넘에 합류한 쿨루세브스키는 주로 오른쪽 윙어로 출장했다. 드리블 능력과 왼발을 활용한 킥 능력으로 좋은 경기력을 보여준 그는 일 년 반 임대 종료 후 토트넘으로 완전 이적에 성공했다. 현재 쿨루세브스키는 토트넘 통산 칠십팔 경기 열두 골 십팔 도움으로 훌륭히 공격 포인트를 생산해내고 있다. 최근엔 제임스 메디슨, 지오반니 로셀소가 부상으로 빠질 때 가끔 중앙 공격형 미드필더로도 활용됐다. 이번 시즌도 쿨루세브스키는 리그 십구 경기 다섯 골 이 도움으로 최고의 전반기를 보낸 상황이다. 쿨루세브스키가 돌아오면서 토트넘은 충분히 넉넉한 공격 자원을 확보하게 됐다. 토트넘은 부상 중인 마노르 솔로몬, 알레오 벨리스, 그리고 아시안컵 차출 중인 손흥민을 제외하고 쿨루세브스키, 브레넌 존슨, 히샤를리송, 티모 베르너 등 공격진이 대부분 활용할 수 있는 상태다.
한편 토트넘은 오는 이십칠일 오전 다섯 시 홈구장 토트넘 홋스퍼 스타디움에서 맨체스터 시티와 에프에이컵 사 라운드 맞대결을 갖는다.